이제 할 게 없네. 쿠앤크 맛있다고요? <laughs> 쿠앤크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약간 검정색으로 이제 위아래로 이제 아? 돼 있는 그 오레오 그런 쿠앤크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그거 맛은 있는데 약간 전 초코가 옛날엔 좋았거든요. 초코 진짜 개짱 좋아했는데 요즘 초코 별로 안 좋아해요. 좀 입맛이 너무 어른스러워졌달까? 아, <laughs> 그런 느낌이 아닐까요? 예, 옛날엔 초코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제 전 애기 입맛이, 애들 입맛이 아니에요. 왜냐? 저는 군것질을 안 해요. 이제 그 아이스크림도 딱히 안 좋아하고 초코도 딱히 안 좋아하고 저는 오로지 치킨, 오로지 닭가슴살, 아니 닭가슴살 맛없잖아, 씨. 그 라면도 딱히 안 좋아하고. 아, 애늙은이라뇨. <laughs> 아니, 와. 그니까 이제 그 저는, 아니 저는, 아니 전 늙긴 했어요. 저 좀 늙었어요. 이 정도면 늙었지. 고양이 나이로 이 정도면 늙었다. 애늙은이가 좋다고요? 어, 아, 맞네. 에, 앞으로 좋아할게요.